아크칸세트던전 한번 이대로 착용을 하고, 우선 세트던전 위치는 아크칸세트던전 위치는 이제 산막에서 마을에서 이제 마을 들어오시면 무기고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아크칸 세트던전이 보이시죠? 자, 한번 볼까요? 주요 목표. 동시에 각자 다른 적 10마리에게 규탄 사용 10회. 10마리에게 이제 규탄 피해를 주면 되네요. 아카라트 용사 형상을 취한 동안 적 150마리 처치. 간단하네요. 그쵸? 자, 우선 아카라트 용사를 먼저 변신시킨 다음에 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그냥 때려잡고, 몇 마리 없는 거는 그냥 때려잡을게요. 근데 너무 없는데 몹들이? 어디 다 뭉쳐있나? 저기 뭉쳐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한 10마리쯤 될 것 같은데. 한번 해서 오케이. 한번 터쳐주고, 얘도 이제 얼마 안 되니까. 또 이제 구석구석을 봐주는 이유가 몹이 좀 숨어있거나 하면은 좀 곤란하잖아요. 그쵸? 아직 시간 한 4분 정도 남았으니까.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볼까요? 아래쪽? 오케이, 구석을 한 번씩 봐주고. 오, 좋아요. 여기서 한번 딱 터트려 줍니다. 잠깐만. 제발. 아, 다행이다. 규탄이 3번 스킬인데 2번 스킬 계속 누르고 있었네요. 자, 아카라트 해주고, 이 정도에서 이건 한 7번 정도 더 해주면 돼요. 몹들이 좀 얼마 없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두 마리 처치하고, 이렇게 아카라트 켜주고요. 켜준 상태에서 몹을 좀 몰아준 다음에 자, 여기서 한번 제발. 오케이. 뭐 같은 방법이죠. 여기 잠업도 제거해줬고, 아카르트 있는 상태에서 잡아주면 또 킬 수치랑 올라가니까 또 구석구석 한 번씩 봐주고, 그 얘네들도 한 번씩 몰아주는 거죠. 몹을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제발. 그쵸. 와우. 또 얘네들도 되네. 또 아카르트 있는 상태에서 또 한번 몰아줍니다. 오케이, 퀘스트 하나 완료했으니까 동시에 적 이거 한 두 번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또 구석을 안 봤으니까 구석도 한 번씩 보고 가는 거죠. 와, 1분 10초 남았네. 1분 남았네. 자, 1분 정도 남았고 한 65마리 남았죠 지금. 오케이, 여기서 한번 터쳐줄게요. 한번 클리어했고요. 오, 얘네들만 한번 몰아주면 되겠네요. 그쵸? 여기서 한번 클리어 해주고요. 자, 이제 남은 적만 이제 처치하면 되잖아요. 그쵸? 자, 빠르게 이제 남은 적들 처치만 하면 되니까 한 27초 정도 남았는데, 오, 드디어 깼네요. 이렇게. 자, 깼으니까 또 이제 스킬 트리 템 세팅 방법 좀 알려드려야죠. 아크칸 세트 던전은 완료를 했고요. 자, 템 방법은 이제 똑같아요. 뭐 아크칸 6세트 끼고 있으셔도 되고, 뭐 오길드 뭐 이게 기존에 쓰던 거잖아요. 규탄성전 템 세팅 그대로 가져오셔도 돼요. 그대로 가져오시고, 또 이제 예언의 칼에 이제 프라이데이를 꼈죠. 그리고 크림슨 벨트랑 신발, 그리고 오길드 어깨랑 특목방어구, 그리고 아크칸은 투구, 갑옷, 장갑, 바지, 목걸이.
그리고 집중 자제를 껴줬고요. 보석도 보시면 이제 고통받는 자, 갇힌 자, 용암내장을 껴줬어요. 아무래도 좀 몹을 못몰이 하다 보면 좀 몸이 좀 아프니까 피 흡수를 좀 얻으려고 이제 용암내장을 껴줬고요. 그 용광로에 뭐 환영장화, 왕실 건의의 반지 딱 그대로죠. 아크칸 세트 던전, 아크칸 세트, 오크칸이라고 하죠. 오크칸. 오길드의 크림슨의 아크칸 세트 해가지고 스킬만 이제 헬퍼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스킬도 그대로거든요. 그대로 하고 다 수동으로 하는 거죠. 이제 몹을 아까 모으신 다음에 규탄으로 딱 한번 눌러놓으면 자동으로 서시거든요. 이 한 방을 노리는 거죠. 몹이 어느 정도 몰렸을 때 바로 눌러주시면 돼요. 이제 바로 발동을 하니까. 특히 하실 때는 이제 몹들도 못 몰이하거나 하실 때도 항상 아카라트의 용사를 활성화시키신 후에 하시면 이제 클리어가 좀 깔끔하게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스킬 트리는 보시면 왼쪽 마우스에 대기 보호룬을 넣어줬고요. 오른쪽은 용기의 율법, 멈출 수 없는 힘, 그리고 1번 스킬로는 철갑 피부, 강철 피부를 넣어줬고요. 2번은 조롱의 때려부시지, 그리고 3번 스킬로 규탄의 진공룬, 4번은 아카라트의 용사 선지자 룬을 넣어줬고요. 그 지속기술로는 이제 신성한 대의, 천부의 힘, 포화찬란, 율법의 파급력 이렇게 세팅을 해줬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아크칸 세트 던전은 좀 쉽게 클리어 가능하실 거라고 보여요. 또 달리는신사 유튜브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